오늘은 고난주간 육 일째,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이틀째가 되는 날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려고 합니다. 아리마대 요셉의 그 단단한 돌무덤조차도 미덥지 못해서 빌라도에게 무덤을 지킬 그 경비병들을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죽음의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곧 우리 주님은 부활을 준비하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주님이 부활하시는 순간까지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인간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 행복의 기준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건강하고 또 보람있게 명예롭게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게 자녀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을 보는 부모의 마음은 더할 나위 없는 그런 행복한 삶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삶에는 늘 변수가 존재하고 열심히 미래를 위해 준비했지만 우리 마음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큰 힘을 주는 그런 존재가 바로 가족들입니다. 부모님이자 또 형제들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보시기에 좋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다르게 표현하면 아담이 스스로 완전한 상태에 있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 불완전한 아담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심으로 결혼이 생기고 가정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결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우리의 로맨틱한 감정과 어떤 다른 어떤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결혼을 추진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결혼을 창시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불신자와 멍에를 매는 행동 역시 하나님의 질서를 역행하는 거죠. 사람들은 항상 자신들의 죄와 잘못을 합리적으로 변명할 그럴듯한 얘기들을 정말 잘 만들어냅니다. 신구약 성경 어디, 어디에도 이방인과의 결혼, 불신자와의 결혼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지 승낙한 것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단지 두 사람이 불신자였다가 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면 그 사람이 구원을 위해서 이혼하지 말고 함께 살라는 구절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믿음의 가정들은 아무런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잘 살고 있느냐? 사실 그것도 그렇게 잘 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자녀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들의 삶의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시편 백이십팔 편과 시편 일 편을 통해 흔들리는 우리의 가정의 십자가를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의 길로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으로 수고한 것을 먹을 것이요 내가 행복해지고 잘 되리라. 자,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세상이 악하다 할지라도 참된 도를 따라가는 사람은 악인의 번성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시험될 때가 언제냐면요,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의 삶이 지금보다 더 나아지지 않을 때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정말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 믿지 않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인데 그의 삶을 보면 세상 속에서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마지막 심판의 때에 가서야 우리가 그들이 얼마나 미끄러운 곳에 머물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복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해주지 않는 이상은 우리는 매일 부딪히는 환경과 사람과 상황과 문제 가운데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든 축복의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자 동시에 보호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어떤 간증과 모임과 나눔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시편 일 편에서 이 절, 일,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밤낮으로 깊이 생각하는 자로다. 자, 우리의 가정이 흔들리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 악인들의 꾀, 즉 거짓된 삶을 살아갈 때입니다. 지금 시편 백이십팔 편과 시편 일 편은 똑같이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에게 거짓된 삶, 위선적인 삶, 그리고 악인들이 도모하는 어떤 세상의 모략과 같은 그러한 모든 것은 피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거짓과 모략으로 번역이 되는 악인들의 이 꾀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을 부정한 방법, 인정하지 않는 그 삶 속에서 형통한 모든 것이에요. 하나님 없이 잘 살게 된 것은 그 사람에게는 복이 아니라 저주라는 거죠. 그렇게 잘 살게 됨으로 해서 하나님에 대한 필요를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잘 살고 있는 사람이 잠시 흔들림이 있을 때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어떤 영적인 브레이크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브레이크 없는 그런 어떤 열차처럼 낭떠러지를 향해서 그냥, 그냥 끝까지 달려갈 거예요. 우리는 흔히, 흔히 악을 정의할 때 뭐라고 말, 말을 하느냐면요, 악은 하나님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모략, 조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모든 생각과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악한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마음을 품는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없는 그런 마음을 품으면 당연히 잘 될 리가 없는 거죠. 나쁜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평소 때 정말 좋은 관계를 갖고 있다가도 어느 한순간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없는 마음이 되면 잘못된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게 되는 거죠. 불신앙적인 그런 말을 함으로 인해서 공동체를 와해시키고 여러분의 가정에 어려움을 주는 그런 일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하나님이 없는 그런 악한 마음에서, 그런 태도에서 나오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은 마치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고 막 세뇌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하나님 없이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없이 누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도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그러한 말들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우리의 가정이 흔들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인은 하나님께서 설정하신 목적지를 향해 가다가 소위 방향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죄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가 과녁을 벗어나다, 빗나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길을 이탈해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자기가 세운 인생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냥 세상의 마음이 들어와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이 아니라 육적인 삶으로 자기의 어떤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삶으로 그냥 순간적으로 타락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는 길을 너희들은 함께 따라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죄인의 길에 서다 할 때 이 서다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스탠드라는 뜻이지만 원래 헬라어로는, 히브리어로는 단단히 고정되어서 움직이기 힘든 상태라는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죄 가운데 빠지게 되면 그만큼 헤어나오기 힘들다는 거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부부 사이, 부모와 자녀 사이, 형제들의 간의 우애, 믿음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이 모든 그렇게 끈끈한 모든 피를 나눈 지간에도 순식간에 깨어지는 겁니다. 같은 형제들 사이에서도 진흙탕 같은 그런 재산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성, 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지 못하면 그 순간부터는 우리는 세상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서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내는 내 집안 곳곳에서 열매 맺은 포도나무 같겠고 내 자식들은 올리브나무들처럼 내 식탁 주위에 둘러앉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이런 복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시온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너는 평생토록 예루살렘이 잘되는 것을 보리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올리브나무와 포도나무입니다. 자, 여기서 시인은 천년 이상 장수하는 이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를 자녀로 비유해서 하나님의 복이 후손에게까지 계속 전해질 것이라는 그 약속과 함께 이 다산이 복이었던 시대의 어머니로서 많은 아이를 출산했던 그 가족들에게 이 풍요의 기쁨을 상징하는 포도나무를 주신 거죠. 자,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성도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야 되겠죠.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게 현실이라는 거죠. 중심을 잡지 않으면 기울어진 운동장 가운데서 똑바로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른들도 그렇게 자기의 어떤 밸런스를 이렇게 맞추기가 힘드는데 자녀들은 당연히 균형을 잃게 한쪽으로 쏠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전 여러분들이 가정 예배를 반드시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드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가정 예배는 여러분의 가정의 생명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드려야 되느냐? 살기 위해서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기 위해서 드려야 되는 거죠. 은혜 받는 곳에는 항상 누가 먼저 와 있는지 아세요? 사단이 먼저 와 있는 거예요. 은혜 받는 자가 그 은혜를 쏟아낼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교회에 와서 말씀 듣고 은혜 받아서 주님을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자기가 세상을 위해서 꿈과 비전을 위해 나아가는데 그것이 매일마다 그것이 채워질 수 있나요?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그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는 거죠. 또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 간에 마음이 갈라지게 합니다. 서로가 서로 미워하고 등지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가정 예배를 드리면 어떤 좋은 점이 있습니까? 평소 때 아버지에 대해서 어머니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아이들이 함께 기도하는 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그 아버지의 모습 가운데서 좋은 의미의 그 마음이 다시 흔들리는 거죠. 그 아버지의 기도하는 그 무릎과 등을 보며 그 아이가 새롭게 자기가 살아가야 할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하기 싫으면, 하기 힘들면 오 분 기도라도 좋아요. 저희가 이제 다음 주부터 저희 가정도 가정 예배 말고 매일 오 분 기도를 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가족끼리 모여서 한 사람씩 기도 제목을 놓고 한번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없는 사이 오 분 기도가 삼 분 기도로 줄어 있던데, 그래서 그래도 삼 분 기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함께 모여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부모님들과의 관계가 안 좋았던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우연히 서점에 갔다가 제가 하나님의 가족에 대한 많은 깨달음을 주었던 이 책 한 권을 보게 되었습니다. 러셀 모어라는 서던 뱁티스트 대학 교수님이 적은 폭풍 속의 가정이란 책입니다. 그 표지에는 폭풍이 부는 바다 위에서 심하게 요동치는 파도에 떠다니는 아주 위태로운 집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작은 부제가 하나 달려 있었습니다. 뭐라고 달려 있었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글자가 있는 가정과 이 글자가 없는 가정은 천지 차이인 거죠.
그냥 폭풍 속에 있는 가정은 누구에게 그 살 소망을 기대하겠습니까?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폭풍 속의 가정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가정이라는 거죠. 비록 고난이 몰려오고 그들에게 시련이 다가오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 때 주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신실한 주님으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던 중 감동, 감동적인 책의 서평을 나눠주신 한 목사님의 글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너무 정말 구구절절히 자신의 삶을 토대로 또 목회 현장을 토대로 하나하나 적은 것이 제 마음에 그냥 거의 뭐 백 퍼센트 제가 공감하는 그런 글들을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길지만 여러분에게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고 있는 특수한 상황의 가정을 다루는 책이라 생각하며 의미 없이 펼쳐보았지만 저자는 첫 장부터 누구도 이 폭풍에서 예외일 수 없다라며 우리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었습니다. 저자의 말처럼 가족은 예측할 수 없고 우리를 취약하게 하며 우리 자신이 정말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사랑과 헌신으로 하나된 가정에서 우리는 세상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평안과 안정을 느끼지만 동시에 세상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수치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나의 민낯을 드러내는 십자가로 데려가고 내가 죽어야 할 자리에 오르게 합니다. 실제로 목회를 하면서 가정을 돌아보면 그늘진 구석이 없는 가정이 없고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는 친척들도 많으며 가장 희생적인 사랑이 빛나야 할 바로 그 가정이란 곳에서 도리어 지독하게 이기적인 모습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 책의 가장 강력한 장점 중 하나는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을 죄에서 찾는 올바른 진단이 있습니다. 바로 최초의 가정의 아담과 하와의 집입니다. 철저히 십자가 중심으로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는 것에 마음이 감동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그 폭풍 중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고난은 저자의 마음이 숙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워 말라라고 말하며 가정을 안심시키고 그 폭풍을 잠잠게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라는 겁니다. 폭풍 중에 욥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처럼 폭풍 중에 제자들에게 찾아와 그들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처럼 폭풍 중에 가정에 우리의 하나님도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맞고 있던 그 거대한 폭풍이 그들을 결코 삼킬 수 없다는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을 완전히 박살내버릴 수 있는 그 끔찍한 폭풍을 우리를 위해 대신 맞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폭풍을 대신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의 터가 되기에 폭풍 속에 있는 가정은 오히려 그 폭풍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강력하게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으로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폭풍 속을 헤매고 다니고 있을지도 모르는 우리 가정을 위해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젠가 이런 상황에 우리가 거하게 된다면 우리는 원망하겠습니까? 어떤 우리의 신세 타령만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러셀 모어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제시했듯이 이 폭풍에 대해서 예외는 아무도 없다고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이 얼마나 큰 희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지나온 시간 동안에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돌아보았죠. 소망을 돌아보았죠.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이 흔들리는 것을 보았죠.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에 따라서 여러분의 상태에 따라서 우리의 헌신이 흔들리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의 구원이 흔들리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분의 이름을 믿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데 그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공로도 아니고 여러분이 뭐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특별 열차, 가장 좋은 자리를 준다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시각 관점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뚫어지게 바라보시고 위험할 때는 경고를 주시고 또 우리가 잘할 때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설가 어머니 축복의 보따리를 주고 가시는 거예요. 그런 신실한 하나님을 우리가 왜 등지고 살아가겠습니까? 이제는 이 흔들리는 십자가를 붙잡아야 되는 거죠. 든든히 붙잡고 가야 됩니다. 그것은 뭡니까? 우리가 죄로부터 떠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거짓된 삶을 이제는 벗어버리는 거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야 될 수 있는 올바른 헌신을 드릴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변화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가정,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의 복된 가정으로서 더욱더 정말 사랑의 끈으로 하나 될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는 그러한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 부흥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부활절 이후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도전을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까지 정말 막혀있던 인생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들을 활짝 열어주실 겁니다. 두려움 없이 나아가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이 이미 기다리고 계시는데 왜 우리가 두려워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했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인 이 예루살렘을 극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유대 땅까지 우리 이웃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웃의 사랑을 전하는 그 과정을 훈련을 통해 우리가, 우리가 극복하고 나면 저와 여러분이 가장 쳐다보기도 싫은 그런 사마리아 땅, 여러분의 그 상처와 아픔을 자꾸만 기억나게 하는 그 사람들이 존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좋은 사람들, 성실한 사람들, 말 잘 듣는 사람만을 위해서 이 땅을 창조하신 게 아니잖아요. 그럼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마리아를 품고 가야 되는 거죠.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자기가 갈라놓고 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으로는 그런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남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믿음으로 사는교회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